알았죠? 그리고 목빗돌이, 야, 깜빵 다니면 썰이 나쁘라. 야, 꺼져라 이 새끼야. 내가 깜빵에 대해서 약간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깜빵 썰, 나는 징역을 살아봤잖아요. 그러니까 깜빵 썰을 대해서 깜빵의 썰 용어를 간단하게 얘기를 해줄게요. 써먹지 마세요, 여러분. 알았죠? 또 씨발 써먹고 내 깜빵 갔다 왔니? 별이 몇 개니? 내 옆에서 써먹고 또 뭐 어디가 자랑하고 하면 안 됩니다. 깜빵에 쓰는 용어가 있습니다. 용어. 그래, 나는 징역을 7년을 살았어요. 총. 간통 2번, 절도 1번, 폭력 1번. 7년을 살았습니다. 교도소는 어느 교도소를 갔다 왔다 하면은 영등포 교도소, 그리고 대전 교도소, 청주 교도소. 그러니까 영등포 교도소 1번, 대전 교도소 1번, 그리고 청주 교도소 1번, 대구 교도소 1번, 총 4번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총 7년, 간통 6개월, 6개월, 1년. 지금 어디였죠? 그리고 절도 2년, 폭력 4년, 총 7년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20대부터 30대 중반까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래서 다 이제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며 행복했지, 춤을 추며 즐거웠지, 영원히 편치 말자, 죽어도 편치 말자, 사랑했었지. 사랑이 깜빵이 됐습니다. 그래서 춤을 추면서 여자를 만나가 누님들과 같이 즐기면서 하다가 결국은 누님이 가정으로 돌아가고 그러는 바람에 이렇게 깜빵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있으면 다 이제 가정으로 갑니다, 여자들. 야, 임마! 아, 저 새끼 저거 말하는 거 봐라 또. 아, 씨발.